안녕하세요, 우식객입니다. 이곳은 허영만의 백반기행 때문에 알게 된 곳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왜 간판이 저렇게 되어 있는지 모르고 거주민이 간혹 방문하는 곳이겠거니 하면서 지나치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이곳이 수원을 대표하는 맛집으로도 소개가 되어 궁금해서 방문해봤습니다. 내부에 들어가니 진짜 골동품 상점 같다는 말이 잘 어울릴지도 모릅니다. 오래된 물건이 가득 차 있고요. 화장실은 슬리퍼 모양의 변기가 있을 정도로 오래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간이 매력이 있는 것은 맛있는 음식과 술이 함께여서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곳은 술을 먹으면 안주와 함께 잘 어울리는 음식이 즐비하게 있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다 막걸리와 감자전, 왕갈비를 주문했는데요. 왕갈비는 다른 사람들이 주문하지 않지만 이왕 좋은 거 먹으려고 주문해봤고요. 감자전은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듯해서 주문해봤습니다. 막걸리는 요즘 건강 이유로 잘 안 먹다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먹지 않을 수 없었고요. 양이 꽤 많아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 좋을 듯합니다. 긴 기다림 끝에 30분 이상 기다리니 왕갈비와 감자전이 나왔고요. 메뉴 주문하면 직원분이 자주 까먹으시니 꼭 언급을 해주시면 그나마 원활하게 음식 서비스 제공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왕갈비는 뼈가 많은 줄 알았는데 발라진 살이 나와 좋았고요. 감자전은 해시 포테이토의 맛이 나는 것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을 내는 신세계여서 정말 신기했답니다. 오래 기다릴 만한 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고추튀김도 많이 시키시는 듯하고요. 양도 많아 꽤나 맛이 있어 보였답니다. 여러분도 수원의 맛집을 찾으실 때 역사와 전통을 느끼며 막걸리 한잔 하시려고 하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좀 걸어야 하는 곳에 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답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